월요일에 자기 앞에서 한번 해보라는 장모님이 금요일.
손이 많이 가서 그런지.
찍어요?
나 안 팔리나? 이게 진짜 갓이야, 갓. 순대 드세요, 드세요. 뭐 시켰는지 나오나? 이게 진짜 갓이야, 갓. 너무 웃기지? 나름. 나 안 팔리나? 이거 환장해서 봐요?
아니 근데 그냥 보긴 봐요. 환장은 안 하고.
좋아하지 않아요?
카카오뱅크에 가고 싶어요?
<laughs> 좋다, 불러주시면 언제든 가죠.
담아! 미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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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담!
진짜 먹어야
아니야, 다행 이번 주 먹어도 돼. 비밀입니다.
내가 직접 좀 창피하니까.
여기 하트가 시그니처 추천 메뉴.
그런 것 같아요. 일단 모둠의 라지를 시켰고, 아, 죄송한데 이거 한 번만 치워주실 수 있나요? 감사합니다.
저희 그 물티슈 좀 주실 수 있나요? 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니 월요일에 자기 앞에서 한번 해보라는 상무님이 금요일에 그래가지고.
뭐야?
있어?
어떤 거?
아니 어떻게 엘리베이터 타면 이런 곳에
아니요, 배지 받았다던데.
맞아, 맞아.
다 지나고.
응. 한번 봐봐.
맛있는 거 햄버거 줘.
음,
햄버거야?
응.
작은 건 없어?
감자튀김 엄청 많아.
아, 그래.
먹어봐. 맛있어? 응.
이따가 집에 가서 할 수 있는 거. 엄마, 나 신발 벗었어?
어, 벗어도 돼. 오뎅도 줄게, 담아.
오, 예예예예. 오, 예예예예. 오, 예예예예. 시원.
근데 앞머리가.
여보, 갈비살 기억나?
언니 갈비찜 왜 이렇게 사람이
맛있어? 엄마 와주세요. 공주님,
아니.
뒤 좀 돌아봐 주세요.
싫어.
알았어, 그럼 절대 보면 안 돼.
응.
절대.
응.
절대 보면 안 돼.
응.
어, 이거 맛있겠다. 이거 뭐야? 번개맨 아니야? 아, 번개맨이야.
엄마 이제 사진 그만.